네, 감사합니다. 여기야, 이 집이야, 이 집. 요렇게 라운드로 된 길. 좀만 올려봐.
다 돌린 것 같아요.
응, 1층은 전면만.
네. 1층 여기만 있네.
응. 이렇게. 대문. 1.
이거는 S고리라는 건데 물매가 빠져나가는 모양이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 지붕고가 많이 없는 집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코일에 폼을 말게 되면 일반 강판보다 폼을 만 강판하고 뭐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단 제일 큰 차이점은 바로 견류 현상을 방지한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폼이라는 게 없어서 보온 덮개로 해결하곤 했는데 지금은 이제 폼이라는 신제품이 생겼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점점 많이 찾는 추세입니다.
지금 굉장히 하루 왼종일 이렇게 강판을 지금 생산하고 계신데 이게 지금 다 어디로 가는 건가요?
물건 주문한 업체 쪽으로 갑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폼강판이 따로 있죠. 그 폼강판의 장점 같은 경우는 결로를, 강판에 있는 결로를 좀 잡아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느 정도 강판에서 소음이 발생될 수 있는 그 소음 예방도 충분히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열도 충분히 그 폼이 붙어 있기 때문에 단열 면에서도 장점이 있긴 하지만, 단열을 좀 더 자기 집은 좀 더 단열을 더 잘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보온 덮개 위에 지붕 칼라강판을 덮으면 단열적인 면에서 결로적인 면에서도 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형태처럼 뭐 공장형이나 단순 이제 결로를 예방하고자 한다면 지금 이 위에도 보시게 되면은 하늘색으로 폼강판을 다 사용했죠. 이렇게 노출형이나 이렇게 결로만 예방을 하면 되는 곳 같은 경우에는 폼강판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집이나 이런 쪽에서 결로하고 뭔가 좀 단열적인 면에서 한층 더 높이고 싶다 하시면은 폼강판 대신에 알판, 그냥 강판을 사용을 하시는데 추가적으로 요 보온 덮개 자재를 구매하시고 추가적으로 공사를 하신 다음에 알강판을 덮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붕 시공을 하실 때 저희가 보통 이제 서양식, 한옥식으로 두 가지로 보통 나누긴 해요. 그랬을 때 이제 한옥식, 진짜 이제 기와를 올려서 한옥집을 좀 표현하고자 할 때는 용마루 자체를 이렇게 원형 용마루로 시공을 하시면 되고요. 본인 같은 경우는 좀 한옥식보다 옛날 뭐 서양식이나 유럽풍의 지붕 디자인을 원하신다 하시면 지금 여기가 지금 이게 용마루 404 민자 용마를 뽑아내는 프레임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용마루 자체만 민자 용마루, 404 용마루로 교체해서 시공을 해주시면 집 모양이 용마루 형태에 따라서 한옥식 지붕이 되느냐 아니면 서양식 지붕이 되느냐를 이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붕 시공을 하실 때 우리 집을 한옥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은 서양식으로 할 건지에 따라서 요 용마루 형태를 원형으로 하면 한옥식 지붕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렇게 민자, 요걸 404 용마루 아니면 민자 용마루라고 해요. 이렇게 민자 용마루로 시공을 하면 우리 집이 이제 서양식 지붕 형태로 이제 디자인이 표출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 이제 제 뒤에 보이시는 게 이제 원형 용마루, 이제 한옥식 용마루, 원형 용마루 시공했을 때 양쪽 끝단이죠. 박공 쪽에 위치한 거기 이제 장식 마감에 들어가는 이제 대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봉이라고도 하고 망아라도 하는데 저는 이제 대봉으로 표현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요게 이제 대봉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원형 한옥식으로 지붕 시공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 원형 용마루 플러스 양쪽 대봉이 들어가는 개수까지 파악을 하셔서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제 뒤에 보이는 요 강판이 이제 요거는 이제 전통 소굴형 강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와를 요거를 올리면 이제 진짜 전통 기와를 올린 것처럼 표현될 수 있는 이제 칼라 강판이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 전통 소굴형 색상이 약간 좀 알록달록하죠. 요거를 이제 Spanish 강판 기와라고 하는데 Spanish 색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걸로 만약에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진짜 서양풍의 그 유러피안 그 기와 있죠. 그 형태가 그대로 되는 겁니다. 위 걸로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전통, 우리 한옥식 전통 기와를 올린 듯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기와 모양을 선호를 하는데 요런 서양풍의 요 알록달록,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전원주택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요즘 최근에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공을 하실 때 뭔가 좀 서양풍이고 좀 유러피안 느낌을 좀 얻고 싶다 하시면 요 Spanish 색상의 전통 기와형 강판을 사용하셔서 지붕을 시공하시면 좀 더 멋스러운 지붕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뒤에 보이는 거는 이제 절곡기라는 건데요. 저희가 이제 하이다나 뭐 덴조 이런 거를 하실 때 그 집에 맞게끔 하이다나 덴조 사이즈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를 좀 더 편하게 3m 간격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절곡기 기계를 통해서 직접 미리 재단을 해갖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집에 뭔가를 감싸야 된다, 하이다나 마감재가 필요하다 하시면 이렇게 절곡을 원하는 사이즈로 얘기를 해주시면 그거대로 절곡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